Volume four, Silly Ruby, 어리석은 루비, 바보 같은 루비. 왜 무슨 짓을 하길래? Okay, let's have a look. 한번 살펴보자고. The, the contents, the bathtub, 욕조. Ruby is hungry. 루비가 배고파. Quiet Ruby, 조용 Ruby. The apple tree, 사과나무. 자, episode one, the bathtub. 자, 목욕하는 tub, 통이니까 욕조. Ruby plays, 놀아요. 어디서? In the dirt. Dirt 하면은 더러움 때 해서 흙으로 해석 많이 돼. 자, 흙 안에서 놀아요. No, Ruby. 안 돼, Ruby, said Jane. 제인이 말해요. Ruby plays in the mud. Mud. 그거 진흙, 진흙 안에서 놀아요. No, Ruby, said Jane. 안 돼, 루비야. 제인이 말해. Ruby plays in the flowers. 꽃들 안에서 놀아. No, no, Ruby, said Jane. Play, 놀아. In this bathtub. 이 욕조 안에서, 목욕통 안에서 놀아, said Jane. Now, 이제 루비, 루비가, 자, 요거 없애면, 자, 요거를 없애면, 자, want to 하면은 뭐 하고 싶다. Want to play. 놀고 싶어인데 안 놀고 싶어. 자, 부정을 만드는 거야. 그럴 때는 자, do not이 아니라 엄마가 말한 삼 인칭 단수라서 요것도 s를 붙여서 does not. do에다가 그냥 s 붙이면 발음이 이상해져. 그래서 일 하나 붙여서 does not, 안 want, 안 원해. Does not want to play. 노는 거를 안 원해. 자, 이제 루비는 안 원해 to play, 노는 걸. 어, 놀고 싶지 않아. 이렇게 부드럽게, 그지? 해석을 해주면 돼. Ruby is hungry. 루비가 배고파. 자, 항상 엄마 비동사. 자, 이게 없으면 Ruby hungry 하면 루비는 배고픈이 되는 거야. 근데 배고파라고 서술 이렇게 동사로 만들려면 항상 비동사가 있어야 되지. 루비 배고파, 배고픕니다. 배고프지요. 뭐 배고 어. 그래서 비동사 여기 있는 거야. Ruby is hungry. 루비가 배고파. Ruby finds 뭘 찾아? A bag, 가방 하나인데 뭐로 가득 찼냐면 of corn, 옥수수 가방, 옥수수로 가득 찬 옥수수 가방 하나를 찾아. Ruby eats some corn. 자, 약간의 옥수수, 옥수수를 약간 좀 먹어.
Ruby eats more corn. 더 많은 옥수수. 옥수수를 좀 더, 더 먹어. Ruby eats all the corn. 루비가 먹어. 모든 그 corn을. 그래서 그 corn 전부, 모두를 먹어. 그 corn 전부 먹어. Kate is hungry. 케이트는 배가 고파. Kate finds the bag. 아까 루비가 발견한 그 가방. The bag of corn. 루비가 발견한 그 옥수수 가방 발견해. Kate finds Ruby. 케이트가 루비를 발견해. Quiet, Ruby. 조용해, 루비. Ruby tap. 자, tap 뭐예요? 탭 댄스 알죠? 소리 나는 신발 신고 막 받아가는 거. 자, 소영아 소리 내지 말고. 자, 우리 소영이가 실제로 엄마 지금 옆에 앉아 있는데, 자, 보세요, 박소영 씨. 엄마 지금 너한테 읽어주고 있는 거야. 아, 아니, 하지 마.
아우 걸.
자, Ruby taps, 다 탭 댄스 할 때 탁탁탁 치는 거야. Ruby taps the bucket. 자, 그 양동이를 tap, 탁 차요. Clink, 쨍그랑. 자, 그 다음에 야, 우리 별이 잠깐만. 니, 그럼 네가 볼 거 아니야. 우리 별이 귀여운 할아버지 별이. 이 년, 그지? 얘 이제 죽을 때 다 됐다. 이, 이 년.
엄마, 근데 이건 이제 영상 업로드 하지 말고 나한테 보내.
응, 응. 아니, 업로드 할 거야. 네가 여- 이거 너를 위해서 올린 거니까 읽을 때마다 생각해. 별이가 나중에 죽고 꽃가닥 하고 나서도 이거 이거 보면 되겠네. 자, 엄마 빨리 읽, 읽을게. Quiet. 조용, said Jane. Ruby taps the fence. 울타리를 tap, 또 발로 탕 차요. Clunk, 철커덩. Quiet, said Jane. Ruby taps the gate. 자, 문, 정문을 tap. Clank. Quiet, said Jane. Ruby sleeps. 루비가 자요. 어, 이제 자네. zzz, 쿨쿨쿨. Quiet, said Jane. 조용해. 잠잘 때도 소리 내면 자네, 그치? The apple tree. 사과나무. 자, an apple. 사과 하나가 falls. 떨어져. 어디 위로? On Ruby. 루비 위로. 자, a apple이 아닌 이유. 자, 모음과 모음이 만나면 a apple 발음이 이상해져요. 이게 발음 구별이 잘 안 돼요. 그래서 n을 하나 붙여서 명확하게 an apple 그런 깊은 뜻이 있다는 거.
그리고 엄마는 그런 걸 다 안다는 것. 설명해 주신 우리 소영이가 잘 새겨 들으세요. Ruby kicks. 자, 발로 차요. The tree. 그 나무를 발로 차. More apples. 더 많은 사과들이, 사과들이 더 fall. 자, 오, 사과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니까 봐. S가 없어. Fall on the Ruby. 소영아, 조용히 해줘.
알았어.
Quiet, 소영.
Yes.
응.
Says mommy.
<laughs> 자, fall on Ruby. Ruby kicks the tree again. 다시 나무를, 그 나무를 발로 차. More apples fall on Ruby. 더 많은 사과들이 루비 위로 떨어져. Ruby kicks and kicks. 차고 또 차요. The tree, 나무를. Where are you, Ruby? 루비야, where are you? 너 어디 있니? Said Jane. Silly Ruby. 멍청한 루비, 바보 같은 루비, said Jane. Okay, finished. 이번 판은 되게 소영이 영상 보면서 많이 웃겠다. 별이도 나오고. <laughs>